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의 예쁜이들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 그 밖에 한두 개라도 주문하시면 갑니다. 5만원 미만은 택배비가 본인 부담이죠. 오늘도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초보자도 키우기 쉬운 벤바디스. 요거 12cm 화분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전부 다 12cm 화분이네요. 초보자도 키우기 쉬운 벤바디스. 벤바디스 얘들이 물들어 가지고 핑크, 노르스름한 핑크, 아주 투명한 핑크로 너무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너무 예쁘죠, 벤바디스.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넘어졌었나? 흙이 잔뜩 들어갔어요. 아우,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너무 많이 나와도 자라는데 지장이 있어요. 웬만한 건 이런 구석에서 나오는 건 좀 띄워줘야 돼. 이렇게 자구가 많은 벤바디스 10,000원이에요. 10,000원. 묵은둥이 목대가 꽤 굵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오, 세상에나 자구. 이런 애들도 목대가 있습니다. 벤바디스 물들면 너무 예뻐요. 이거는 사계절 내내 색이 빠짐없는 환엽, 뭐야, 벨라루스? 환엽 벨라루스 15,000원. 벨라루스랍니다. 아우, 근데 너무 예쁘네요. 요거 이렇게 예쁠 수가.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 예뻐요 진짜. 이렇게 봐도 예쁘고 옆으로 봐도 예쁘고 정말 예쁩니다. 와, 환엽 벨라루스. 요즘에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 찍는 저도 괴롭답니다. 다 가져갈 수도 없고. 이름은 환엽 벨라루스 15,000원. 아, 예뻐요 예뻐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사라보니 슈퍼클론 15,000원. 얼큰이가 왔습니다. 얼큰이가 요 12cm 화분에 넘쳤죠?
살아보니 슈퍼클론. 우와, 얘들 좀 보세요. 얼굴. 슈퍼클론이 15,000원. 12cm 화분에 들었습니다. 자구가 없네. 얘들은 자구가 없이 이렇게 외두로 예쁘게 자랐습니다. 15,000원. 들어올 때마다 품절. <laughs> 맞아요, 맞아. 루돌프. 들어올 때마다 품절. 들어올 때마다 얼굴이 다른 애들이 오죠. 방송할 때마다 얼굴이 다른 애들이 오죠. 혹 가다가 재고도 영상에 담을 때가 있어요. 근데 얘들은 언제나 새 얼굴입니다. <laughs> 똑같은 품종이지만 언제나 새 얼굴. 이렇게 예쁜 루돌프. 물들면은 정말 정말 예쁜 애들 루돌프. 아주 여기 트레이드 마크 엄청나게 많이 나가는 루돌프 10,000원입니다. 가격도 너무 비싸지 않아서 아주 키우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저희 집은 요거 목대가 쑥 올라오면서 아주 너무 예쁘게 자랐어요. 새벽별 철화 마지막 수량입니다. 20,000원. 새벽별 철화가 이렇게 완전히 멍이 들어서 물이 들어갑니다. 다 이제 멍든 것이 모두 다 빨갛게 되면은 더 멋지겠죠? 이렇게 멋지게 생긴 새벽별 철화. 요런 애들은 철화는 아닌데 자구가 3개나 달렸고, 요 물든 거 보세요. 와, 새벽별 철화 진짜 예쁩니다. 요렇게. 오, 예쁘죠? 새벽별 철화가 아주 물이 예쁘게 들어갑니다. 여기가 12cm 화분입니다. 새벽별 철화. 또 가격 찾아보세요. 사르면 가격을 비교해 보시랍니다. 요거 12cm 화분에 다육이는 아마 한 9cm? 10cm? 10cm쯤 되겠네요. 다육이는 여기까지가 12cm니까 다육이는 10cm쯤 됐네요. 10cm. 사르먼. 와, 예쁘죠? 예뻐, 예뻐. 너무 예뻐요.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사르머니 15,000원. 진리연금 얘도 15,000원. 진리연금이 15,000원입니다. 요 금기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다 금기가 있습니다. 진리연금 15,000원. 이것도 잘 굳혀진 단비 얘도 15,000원. 단비입니다. 단비. 예쁘죠? 이제 가을 되면 얼마나 예뻐질까요? 아주 예쁜 단비 15,000원입니다. 여기는 노랗게 물드는 키우기 쉬운 아란타 10,000원. 노랗게 물든답니다. 노랗게 투명하게 물들겠죠? 아우 예뻐요. 아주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아란타 12cm 화분인데 이렇게 12cm, 13cm는 14cm 되겠습니다. 14cm. 노랗게 물드는 키우기 쉬운 아란타. 요 웃자라기 쉬우니까 물 많이 주지 마시고 또 척박한 땅에다가 심으시면은 웃자라지 않고 예쁘게 물들 겁니다. 아모르 파티 <laughs> 요거 보이시죠? <laughs> 예쁘게 물든 아모르 파티 10,000원입니다. 아우 정말 예뻐요. 요렇게 생긴 아모르 파티. 와 예쁘죠? 아모르 파티가 10,000원이에요. 10,000원일 때 사셔야 돼요. 여기 또 목대 있는 대왕 얼큰이 샤넬 두 개만 15,000원에 판답니다. 이렇게. 얼큰이 어떻게 이렇게 입장이 무슨 배추고갱이처럼 이렇게 생겼을까요? 입장도 두툼두툼한데 아주 요요 장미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큰이 샤넬 15,000원. 얘들도 노랗게 물들겠어요. 여기는 속이 빨갛게 물들어가요. 엘비스 15,000원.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속이 어쩜 이렇게 빨갛게. 아우 어쩌면 이렇게 속에서부터 빨갛까요? 진짜 삼두가 다 이렇게 예쁘게.
12cm 화분입니다. 12cm 화분인데 밖으로 엄청 나왔어요. 와, 다 3두, 2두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우 예뻐요. 전부 다. 속 입장이 매력입니다. 아주. 엘비스 15,000원. 여기는 완전히 굳혀진 건강한 에케문스톤 12,000원. 아, 이거 보세요. 에케문스톤. 어우, 문스톤하고 에케문스톤하고 틀리나요? 이렇게 굳혀진 에케문스톤. 색감 좀 보세요. 색감. 12,000원입니다. 와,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문스톤이 다 잘생겼죠? 이런 애들은 사도나더니. 완전히 굳혀진 건강한 에케문스톤 12,000원입니다. 12cm예요. 화분이. 오, 단단하고 건강한 TP. 아우, 얘들은 철화네 얘들은. 이렇게 꼬마들이 다 얽혔어요. 얼큰이 얼굴에다가 이 꼬마들이 빠글빠글. 10,000원. 요런 애는 건강한 2두짜리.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DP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보면은 원종 말간 초특가 15,000원. 말간이 15,000원 초특가입니다. 자구가 3개, 여기는 몇 개일까요? 자구가 4개, 엄마까지 4개, 다 2개 이상입니다. 다 3개, 뭐 이것도 3개, 얘들은 뭐 4개, 이것도 3개, 3개 이상입니다. 전부 다. 이렇게 원종 말간이 초특가로 15,000원. 아주 싱그럽죠? 요거는 강력 추천합니다. 키우기 좋아요. 실루앙스. 실루앙스. 키우기 좋은 실루앙스. 우와, 요런 애들 좀 보세요. 아주 엄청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실루앙스. 잎장이 엄청 두껍네요. 어우, 두꺼워요 아주. 어우, 단단하고 막 짱짱하고. 와, 어떻게 이렇게 다육이가 짱짱하고 두껍고 그럴까요? 실루앙스랍니다. 실루앙스가 13,000원.
배추고갱이 같죠? 너무 너무 멋있습니다. 이것도 메비나 금, 요것도 특가 15,000원. 요 12cm 화분입니다. 특가 15,000원. 어우, 요거는 아주 그냥 자구가, 치수는 좁지만 자구가 엄청 많네요. 아주. 요렇게 생긴 메비나 금 15,000원. 어우, 너무 멋있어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어우, 요건 너무 귀엽죠? 그리고 흑자수정 로즈 10,000원입니다. 흑자수정 로즈 까망이과 이렇게 생긴 흑자수정 로즈. 오늘 컴컴해서 그러나요? 잘 다육이들이 잘 선명하게 안 나타나는 것 같아서. 흑자수정 로즈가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누다군생 10,000원. 누다군생 10,000원. 이거 꽤 묵은 거죠. 얘들도 노로스름하게 물들어가는 애들이죠. 누다군생. 이렇게 오늘도 예쁜 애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낮에도 그렇게 덥지는 않네요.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다육이 키우기 좋은 계절. 여름날에 애쓰시고 막 다 다육이들이 무너지고 그래서 포기할까 보다 그런 분들도 많았는데 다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다육이 계절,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계절이 왔습니다. 힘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